투자. 제가 돈을 맡길게요. 두 배로만 불려주세요. 욕심 없어요. 두 배도 못 해줘요, 전문가가?
그건 아니죠.
말만 들어도 솔깃! 하지만 사회 초년생들에겐 부담되고 무서운 바로 그것! 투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댈님입니다. 네, 성규 씨 요즘 완전 잘 나가시잖아요.
아유, 부끄럽습니다. 아니에요.
굉장히 또 바쁘시고 열심히 일하는데 투자는 좀 하고 계세요?
일 말고는 다른 시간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투자를 제가 뭐 직접 하려고 해도 좀 겁도 나고 하는데 제가 돈을 맡길게요, 그러면. 두 배로 불려주실래요?
<laughs> 아니요.
아니, 돈을 준다 그래도 이렇게
<laughs> 아, 진짜요? 그럼 받을게요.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절대 절대 투자는 남한테 그냥 맡기시면 안 돼요.
다 똑같아.
본인이 직접 공부도 하고 신중하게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네. 저처럼 막 시간 별로 없으신 분들은 큰 돈 투자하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기존의 투자라고 하면 큰 돈으로 오랜 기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하는 거창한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요즘은 쉬운 영어로 풀이되어 있어서 혼자서 보고도 할 수 있고요. 10,000원부터 짧게는 3개월 동안 은행보다 높은 금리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설마 이것도 카톡으로 된다고 하시진 않겠지?
정답! <laughs> 카카오페이 투자는 매일매일 상품이 오픈돼서 내 투자 성향에 맞게 골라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상품 자체가 좀 손실이 있거나 돈을 돌려받지 못한다거나 그런 적은 없었을까요?
2018년 11월 서비스를 출시한 이후부터 1년이 지난 지금까지 손실이나 상환되지 않은 상품 없이 아주 잘 관리가 됐습니다.
와, 야, 그러면 좀 신뢰가 가네요.
믿을 만한 큰 기업의 전문성과 신뢰도를 기반으로 투자 상품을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률이 높은 상품보다는 안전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해요. 특히 요즘처럼 은행권 예금금리가 기대만큼 높지 않은 상황에서 고수익률을 자랑하는 상품이 많을수록 더더욱 믿을 만한 회사의 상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할 때는 믿을 만한 회사를 선택하고 그 안에서 좀 상품을 신중하게 따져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전문가가 검토해도 이게 읽어봐도 잘 모르겠던데요.
성규 씨 같은 분들을 위해서 각 상품별로 위험도와 수익률에 따라서 날씨로 표기가 되어 있어요.
아, 날씨로요?
수익률이 낮지만 투자금이나 이자 손실 가능성이 낮은 경우에는 매우 맑음, 그리고 수익률이 비교적 높지만 위험도가 큰 경우에는 B로 표시가 됩니다.
아하. 그럼 위험률이 가장 큰 거는 이제 쓰나미 뭐 이렇게 되나요?
<laughs> 그렇게는 아니고요. 맑음, 조금 맑음, 구름 총 5개의 투자 날씨로 직관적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야, 그럼 정말 내가 얼만큼의 수익을 원하는지, 위험을 좀 감수할 수 있는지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좀 뭔가 결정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 모든 투자에는 손실 위험이 있다는 것은 명심하셔야 해요.
그쵸?
네, 이러한 내용들은 어디까지나 참고로 하시고 필요에 따라 더 자세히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투자는 원금을 잃어도 생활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만 투자해라. 그죠?
저금리 시대에 스쳐가는 월급에 이젠 울지 마시고 똑똑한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